안녕하세요, 투썸입니다. 오늘은 고급 음향회사에서 만든 게이밍 헤드셋 EPOS 젠하이저 GSP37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젠하이저 하면 일반 음향 제품들만 만드는 줄 아는데 2019년 12월에 EPOS 젠하이저가 분사를 하여 게이밍 장비 전문 업체로 급부상하였습니다. 음향적으로는 굉장히 역사가 깊은 젠하이저가 뿌리가 된 기업이라 게이밍 제품이어도 어떤 소리를 경험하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게다가 2020년 9월부터는 클라우드9 게임단에서 EPOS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프로들이 선택한 아이템 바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겉포장은 일반 게이밍 헤드셋과 크게 다르진 않았습니다. 속포장은 와, 정말 고급스럽네요. 박스 안에는 헤드셋 본체와 충전 케이블, USB dongle, 사용설명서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신기한 기능 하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USB dongle을 이어캡 안에 넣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거 저만 신기한가요? 그리고 이 제품은 283g으로 이렇게 미친듯이 무게를 줄이려면 모든 것이 플라스틱이어야 될 것입니다. 물론 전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헤드셋 프레임 자체는 굉장히 유연합니다. 게다가 견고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직관적인 볼륨 컨트롤러가 탑재되어 있어서 오로지 게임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작년 12월에 출시가 되었지만 C타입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저 혼자 듣기엔 너무 아까울 것 같아서 비닐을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별거 없네요. 귀에 닿는 부분은 오래 착용해도 땀이 배기지 않도록 벨벳 재질, 측면 부분은 밀폐성을 유지하면서 부드러운 쿠션감을 주기 위해 인조가죽을 사용하였습니다. 마이크를 분리할 순 없지만 똑바로 세운다면 음소거가 되는 형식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최대 장점은 배터리 완충 시 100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프로가 아닌 일반인 기준 일주일 평균 6시간 정도 사용 시 충전하지 않고 4개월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착용해보니 외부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았습니다. 밀폐형 제품이라 그렇다는데요. 겨울에는 괜찮은데 여름에 약간 덥지 않을까 걱정은 됩니다. 착용감은 말할 것도 없이 매우 좋았습니다. 이제 직접 게이밍을 해보고 전용 소프트웨어를 조작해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들리나요? 저 헤드셋 바꿨는데 잘 들리나요?
네.
어때요? 막 끊기는 거 없어요?
네, 깔끔한데요?
유씨 같이 했던 사람 아니야?
아, 좋다. 우리, 오, 나 죽는다. 고마워.
공업 나 공업 좀.
줬어, 줬어. 적 라인 개피다. 우리 라인 케어해야 돼.
필, 필, 필.
2층 다시 갈게요. 아, 뭐야 이거.
뒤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저 2층 다시 먹을게요.
아, 씨, 이거 막으려고 했는데.
젠하이저 소프트웨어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러가지 정보를 알 수 있는데 신제품 소식도 들을 수 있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도 설정 가능한데 따뜻한 모드, 깨끗한 모드, 이득, 측음, 노이즈 게이트를 설정 가능합니다. 오디오 설정에서는 2.0과 7.1 채널 설정이 가능하고 7.1에서는 방향 설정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잔량까지 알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가 직관적이라서 사용하기 어렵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커세어 보이드 헤드셋으로 녹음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소니 TX650으로 녹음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젠하이저 GPS370으로 녹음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확실히 커세어 제품은 4년간 쓴 것도 있겠지만 마이크 음질이 좋지는 못했습니다. 소니 TX650 녹음기가 목소리는 제일 뚜렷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주변 소음, 이런 백그라운드 사운드가 같이 녹음이 됩니다. 반면에 젠하이저의 마이크 성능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약간 답답한 감이 없잖아 있지만 노이즈 감소용 설계로 에어컨 소음, 데스크탑 팬 소음, 급작소음을 최소화시켜서 오로지 저의 목소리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 전용 프로그램으로 마이크 세팅까지 가능합니다. 사이트 톤을 설정하여 자신의 목소리도 모니터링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EPOS 젠하이저 GSP370 게이밍 헤드셋을 리뷰해봤는데요. 20만원이 넘는 제 기준 고가의 헤드셋이지만 100시간 동안 사용 가능한 뛰어난 배터리 성능과 젠하이저가 만들어서 뛰어난 기본기, 소리로는 도저히 깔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게임을 정말 좋아하고 웬만큼 투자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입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